네, 앉아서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내년 2026 대구 세계 마스터즈 육상 경기대회 조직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대구광역시 행정부시장 김정기입니다. 오늘 이렇게 뜻깊은 행사를 위해서 바쁘신 일정에도 시간을 내서 참석해 주신 이희화 우리 회장님과 우리 이유연 부사장님, 박무림 재정팀장님, 그리고 여러 임직원 분들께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 많은 협약이 이 자리에서 저도 개인적으로 많이 했습니다만은 오늘 특별히 또 우리 지역의 여러 또 기업 대표하는 우리 기업에서 또 내년에 우리 국제행사 마스터즈 우리 세계 육상 경기대회를 차질 없이 준비하기 위해서 민관이 지금 협력하는 하나의 모범으로 오늘 구영테크와 후원 협약을 맺는 이 자리가 더욱 민관이 함께한다는 측면에서 더욱 뜻깊은 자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협약은 아마 단순한 후원이 아니라 대회의 성공과 우리 시민들의 어떤 동참, 그리고 우리 지역 기업이 또 같이 한다는 그런 여러 가지 다각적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 행사가 대구시만의 우리 대구광역시 시정부가 주도하는 행사가 아니고 시민과 함께하는, 시민이 많이 참여하는 어떤 행사로서 더 큰 의미를 또 부여하는 그런 중요한 또 협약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저희 대구시는 내년 세계 마스터즈 육상 경기대회를 통해서 대구시의 도시 브랜드를 전 세계에 저희가 알리고 또 전 세계에 오시는 여러 참가자분들이 아무런 불편함이 없이 최상의 경기력으로 좋은 인상을 갖고 대구시를 방문하시고 돌아가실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런 구영테크가 우리 지역 기업과 지역 여러 대구시의 현안에 대해서 많은 기여를 해 주시는데 오늘 또 이런 기업의 어떤 참여를 통해서 저희 마스터즈 대회 성공적인 개최를 후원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아마 여러 가지 글로벌 여러 가지 관세 위기라든지 새로운 어떤 미중 어떤 패권 이런 기업 환경도 또 여러 가지 녹록치 않은데 또 선뜻 또 저희 대구시에 이런 또 기부를 해주신다고 하셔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아시다시피 구영테크는 전기차 부품 공장 업체로서 아마 글로벌 신생 자동차 부품 전문 생산업에서 아주 많은 성장을 하고 있는 기업으로 저희 기업을 대표하는 기업입니다.
아마 지역 지난해 여러 고용 창출과 산업 육성 이렇게 해서 저희가 중소기업 대상이나 우수 스타 기업상도 수상을 했고, 미국, 중국 등을 중심으로 해서 자율 제조 로봇 글로벌 시장 매출 확대 이런 여러 성장을 거듭하고 있는 그런 기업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협약식에 대해서 뜻깊은 행사를 갖게 된 게 대해서 감사의 말씀드리고, 우리 구영기업이 글로벌 경쟁 시대에 첨단 기술 개발을 통해서 세계 최고의 선진 우량 기업으로 우뚝 서서 지역 경제 발전에 크게 기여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내년 대구 세계 마스터즈 육상 경기대회를 위해 통큰 지원을 해주신 구영테크 이희화 회장님과 임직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구영테크 대표이사 이희화입니다. 오늘 바쁘신 가운데도 협약식 체결을 준비해 주신 시장 직무대행님과 해당되시는 시청 공무원 그리고 조직위원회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이번 국제대회는 2026년 8월 대구 스타디움과 그 일원에서 90개국 11,000여 명이 참여하는 국제대회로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전 세계 90개국 이상의 글로벌 참가자들이 참여하는 뜻깊은 국제대회에 구영테크가 같이 참여하게 된 것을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헌신해 주신 조직위원회 여러분의 열정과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노고와 노력과 준비가 이번 대회를 더욱 성공적으로 마무리시킬 것이라 확신합니다. 저희 구영테크도 이러한 국제대회에 함께 할 수 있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구영테크는 지난 40여 년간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삼고 지속적인 투자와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해 왔습니다. 오늘 이 협약식이 대회의 성공을 위한 튼튼한 출발점이 되기를 기대하며 앞으로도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으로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2026년 세계 마스터즈 육상경기대회에 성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